도리아가바 라랄러랄라 나밤. 좀 전에 대충 두 시간 동안 대본 쓰다 보니까 벌써 열 시가 넘었어. 아니 그게 요즘 연말이다 보니까 예전에 올렸던 술 끊은 후기 영상이 갑자기 조회수가 많아지더라고. 그리고 마침 다음 주면 내가 술 끊은 지 반년이 돼가지고 그냥 오늘은 반년 동안 술 끊은 후기랑 내가 생각하기에 술을 끊는 가장 좋은 방법에 대해 한번 정리해보는데, 아 이게 너무 길어졌던 거지. 끝이 안 나 끝이. 그러다 보니 벌써 열 시가 되어버렸고 조졌어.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예전에 올렸던 영상들 중에 갑자기 막 조회수가 올라가는 거 보면 좀 이런 후회가 밀려오거든. 이럴 줄 알았으면 더 잘 만들어 놓을걸. 지금 그 빌어먹을 못쏠 영상 그거 벌써 조회수가 만 팔천이나 넘었어. 근데 그거 어느 정도 예상했던 거거든. 만약 내가 올린 영상 중에 하나가 떡상한다면 그 영상은 분명 못쏠 영상일 것이다. 이거 대충 예상했던 거라고. 그래서 그 영상 만들기 전부터 이걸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 막 이런 고민을 했던 기억이 나. 하지만 결국 그냥 귀찮아가지고 대충 당일치기로 후려서 만들었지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더 잘 만들걸. 물론 내가 어덜풍 정신으로 어제보다 덜 비용신 같으면 그거면 충분하다, 이런 정신으로 지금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지만, 근데 가끔은 완벽주의 프로젝트로 며칠을 벼르고 고민하고 수정하고 이런 영상도 좀 필요한 것 같아. 그 얼마 전에 김성의 지식백과 그분 영상이 인기 동영상 일 위 간 적이 있었잖아. 무려 한 시간짜리 해명 영상. 그분이 만드는 스타일이 진짜 완벽주의 스타일이거든. 나랑 완벽하게 정반대이지. 저번에 라이브 방송인가 어쩌다 한번 봤었는데 대본 수정을 무려 백 번이나 넘게 하셨다 하더라고. 야, 진짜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. 어느 정도 수정을 한다 생각했는데 그게 백 번이나 넘을진 몰랐던 거지. 그래서 나도 좀 그런 게 필요하지 않나 싶더라고. 물론 어덜붕 정신도 좋은데, 그리고 나는 일 일 일 영상이라 어쩔 수 없는 것도 있고. 아, 근데 뭐랄까, 뭔가 좀 더 도약을 하려면 프로젝트 단위로 진행시키는 완벽주의 스타일도 좀 고려해봐야 될 것 같더라고. 근데 문제는 내가 이 말을 오늘 처음 한 게 아니란 거지. 아마 이전 영상에서 대충 이런 말 한 다섯 번 정도 했던 것 같은데, 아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것 때문에 내가 브이로그를 하게 된 것도 있구나. 하지만 뭐 브이로그도 그냥 찍어놓기만 하고 당일날 다 후려쳐서 만드는 거야. 원래대로라면 하루하루 조금씩 조금씩 만들면서 완성시켜야 되거든. 아무튼 아 진짜 뭔가 좀 변화가 필요한 것 같아. 물론 유튜브 하는 것 자체도 엄청난 변화지만 이제 뭔가 이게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어버려가지고 솔직히 좀 감흥이 없어. 다시 옛날의 나로 돌아온 것 같아. 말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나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거지 같은 굴레를 박살낼 만한 열쇠 중에 하나가 유튜브 영상들 중에 몇 개를 완벽주의 기질로 만드는 그런 프로젝트일 것 같긴 한데, 진짜 이천이십 년을 기점으로 뭔가 좀 생각을 해봐야겠어. 그래도 뭔가 도전하고 변화를 주기 가장 좋은 시점이 일월 일일이잖아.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최근에 먹방 같은 거 올린 것도 어떻게 보면 도전이었구나. 근데 그것도 당일치기로 후렸던 거라. 지금의 나에게는 좀 계획이 필요하거든. 오랫동안 치밀하게 계획해서 만드는 그런 것들. 근데 그런 게 나한테 하나도 없어. 항상 그냥 즉흥적으로 당일치기야. 그래서 오늘 대본 쓰다가 조진 거잖아. 그래도 어덜풍 정신으로 빠르게 만드는 버릇이 있다 보니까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때우긴 때웠는데 뭐 어쩔 수 없지. 뭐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뭐. 아무튼 뭐 오늘 조졌다고.